안녕하세요. 달걀입니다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미니게임을 다시 해볼 건데요. 룰은 처음 보시는 분들께 룰은 이 아이템을 상자에서 찾아서 스킨 히로빈 아이템을 상자에서 찾아서 그 아이템을 갖고 싸우는 건데요. 그 아이템 줄은 이 줄밖에 없습니다. 소지품 줄이. 그래서 이제 최후의 1인의 생존자가 되면 제가 이기는 게임인데요. 아주 못해요. 전 싸움을 잘 못해서. 그래서 가끔 운으로 1등 하기는 해요. 운으로. L1을 누르면, 이게 팁인데요. L1을 누르면 다 상자에 있는 아이템을 다 가지고 갈 수 있어요. 땡 하면 이렇게 때려서 데미지를 줘서 쓰러뜨려요. 빠, 빠. 오, 불에 탈 뻔했다. 아, 템, 템, 템. 템 주세요. 안녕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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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빠, 빠. 템빨이 중요해요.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? 안마해줄게. 불은 꺼질지 안 꺼질지는 모르겠는데 마지막에 <laughs> 쓰러뜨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 쓰러뜨리면 안 되죠. 화염정에서 버려. 내가 버리고 간 거를 나한테 주네. 그냥 잡을까? 저기 한 명이 지나가는 게 보이는데 저 사람 먼저 잡죠. 깜짝 놀래켜. 아, 꼈어. 깜짝 놀래켜줘야겠군. 쓱. 까꿍. 어디 상자를 열려고. 킬. 안 돼! 고기가 타버렸어. 상자를 열어볼까? 오, 좋은 게 있군. 좋은 게 있어요. 나무 곡괭이에 예리가 있으면 뭐지? 일단은 중앙으로 가서 거의 몇십 프로 중앙에 있어요. 예상하는데 피해 강화, 신속, 재생, 슥, 슥슥. 없다. 나이스. 슥.
쓱. 예. 이제 거의 바지만 빼고 풀 세트이네요. 오, 신발이라. 철제가 더 낫지. 그만 방어력이 낫는데. 오! 풀 세트! 예, 아. 뭐요? 뭐요, 뭐요. 뭐요, 뭐. 아유, 이겼다. 예. 방어 1. 이건 뭐야? 방어 1. 아, 똑같은 거군요. 이겼네요. <laughs> 중력의 힘. 오, 추방을 뻔. 이렇게 해서 플레이하는 게임인데요. 아짜. 맵을 제가 돈 주고 사가지고 이제 지도 투표로 소굴, 메두사 사원도 할 수 있게 되었어요. 소굴을 투표해보죠. 돈 내가지고. <laughs> 이거의 정체는 무엇일까? 도대체 이건 뭘까요? 아시는 분은 댓글로, 아니면 뭐 예상 가는 거 있으면 댓글로 많이 써주세요. 이거 뭐니? 좀비랑 스티브랑 허짜! 허야, 끝. 여기 투표한 대로 사원으로 갔네요. 투표하는 사람이 없더라고요. 맵을 그냥 랜덤이 줬나봐요. 아, 허짜, 하, 따, 하, 아, 나 템이 하나밖에, 템이 장비가 없어요. 이 사람 찾자. 2, 2, 1, 컷. 킬. 아, 킬. 아, 뭐야. 트리플 킬. 하고 싶다. <laughs> 세 명이서 덤벼들면 어떻게 이겨. 아우. 아우, 못 아, 진짜. 이 사람 뭐야. Creeper인데 머리에 왕관 같은 걸 쓰고 있네요. Creeper 왕인가? <laughs> 오, 지금 여기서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데, 오, creeper는 도망치고 있고, 그 활 쏘는 사람은 계속 쫓아오고 있죠. 불타고 있어요. Creeper 용암에 빠졌나요?
상자를 뒤지는, 여기 한 명이 더 있네요. 이쪽으로 돌아와서 이쪽으로 내려가서 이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가가지고 공격을 하려는 생각인 게 맞나요? 멈췄나? 오, 다시 올라가네요. 이 알은 뭘까요? 이 공룡의 알인가? 아, 그런가? 그런 것 같기도 한데. 와, 이 용 진짜 크네요. 머리 엄청 잘 만들었네요. 여기 상자 있는데, 흑. 또 붙나요? 두 명이서. 아, 붙죠? 가요, 가요. 렉이 좀 있어요. 이게, 마주쳤죠? 용암에 빠지면 지고요. 지금 검을 들고 있는 애가 훨씬 더 유리해 보이는데, 삽을 들고 있는 애는 머리가 좋은데, 아, 검을 들고 있는 애가 이겼네요. 오. 뜬. 오, 두 판 더 하기로 하죠. 아, 두 판 더 하기로 하죠. 스킨은 히로빈이에요. 그냥 아무 스킨이나 찾다가 이거 나와가지고 이걸로 꼈어요. 여기를 어떻게 열까? 레버가 있을 텐데, 분명히. 뭘 하면 이게 열릴 텐데. 어떤 사람이 여는 거 봤거든요? 이거 어떻게 여는 걸까요? 어? 잠깐만, 누가 밟아야 돼. 누가 점프 위에서 저걸 밟고 있어요. 그래, 이걸 밟으면 이게 열리고 이걸 레버를 내리면 여기를 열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려면 협동심이 많이 필요하겠죠? 같이 통화를 하고 있는 사람이라도 있어야지. 오, 메두사 지역. 여기는 중앙을 차지해야 모든 걸. 오, 화염 예리. 예의 3이 더 낫지. 그래, 난 쟤를 쫓아가지. 오, 철제가 더 낫지. 황금이 더 낫지. 예리 3. 예리 3로 다 때려버릴 거야. 템, 템, 템. 템 주세요. 도끼, 감사합니다.
봐주세요. 오, 목검! 목검으로 때리면 되겠어요. 이런 괭이 버려. 이런 막대 버려. 저 creeper 날 쓰러뜨렸던 어딨어, creeper. 어? Creeper 분명히 이쪽에 있지 않았어요? 여기 있구나. Mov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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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ing. 아, TNT! 뻥. 아. 수고? 아! 아, 안 돼. 안 돼. 메두사 지역이나 둘러보고 있죠. 오. 입 벌리고 있네. 얘랑 얘랑 무나? <laughs> 아, 누군지 모르는 사람이 이겼어요. 어쨌든 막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가 진짜 이제 7명 됐네요. 맞겠지? 응. 한두야 다시 허자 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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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슥. 폭주. 희용, 뭐, 띠용, 아유. 기형 다운로드 중, 메두사고. 일단, 메두사네요. 불길한데. <laughs> 슥, 철제가 더 낫고요. 예리산 막대 나이스 샷 또. 이 사람 잡죠?
에휴, 에휴. 잡아줘. 어딜 도망가, 어딜. 또 피차면 덤벼들겠죠. 빨리 쫓아가야 돼요. 흐. 난 계속 오고 있다고. 진짜 끝까지 쫓아간다. 이 게임 제한시간 끝날 때까지. 오! 저승길로 갔네. 저승길로 갔네. 저기, 저기, 저기. TNT 샷도를, 아니야. 막대, 예리 막대. 상자할 때, 상자할 때. 상자할 때 예리 막대로. 이렇게. 어디, 떨어졌네. 자기가 알아서 떨어지는데? 뭐지? 끝났다. 넌 진짜 끝났다. 이제 넌 이 철도끼의 맛을 봐야 돼. 포션 다 썼지? 넌 이제 끝났다. 킬! 이겼다! 아, 아닌가? 대결이군. 이긴 줄 알았다. 킬. 한 명 남았네. 배고픔 일단 다 채우고요. 일단 어디 있는지 보죠. 오. 저기 있는 것 같은데. 깜짝이야. 뭐야, 얘. 어디 여기서. 아니, 언제 여기 있었대? 귀신같이 다니시네. 활전쟁, 허짜. 허짜. 숨어봤자 제가 이겨요. 더 많이 쓰러뜨렸기 때문에. 킬. 예, 이겼다. <laughs> 예. 아무튼, 오늘 이 마인크래프트, 미니게임 해봤는데요. 다음에도 재미있는 컨텐츠 추천해주셔도 좋고요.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